자, 이번에 새로 나온 도적 직업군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스타일이라던가 어떤 식으로 데미지를 넣고 쓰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듀얼 블레이드. 스킬 쿨이 굉장히 깁니다. 보시면 십이 초, 십칠 초, 십이 초, 이십삼 초, 그리고 십팔 초. 다른 직업군들은 사 초, 육 초, 십 초 이런 거에 반해서 줄여가지고 듀블이라고 하겠습니다. 듀블 같은 경우는 쿨 타임이 굉장히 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상쇄시켜 주는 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재충전이라고 해서 평타를 때릴 때마다 이제 무작위의 스킬의 재사용 시간이 감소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킬 쿨을 한번 쫙 돌리고 나면 남은 시간 동안에는 평타를 쳐가지고 재사용 대기 시간을 깎아내야 돼요. 근데 이게 사십오 레벨이 되게 되면 기본 공격력의 위력, 추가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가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것만 봐도 평타가 강화되어 있으니까 스킬 쏟아붓고 평타 치면서 대기시간 깎아내고 이런 식으로 사용해라는 이제 기획자가 의도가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궁극기를 제외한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 질풍의 기운을 얻고 이것을 네 개를 모으면 강화 스킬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또한 스킬을 쓸 때 확률적으로 질풍의 기운을 추가로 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액티브 스킬 관련해서는 이렇게 스킬들을 쓰면서 질풍 스택을 쌓게 되시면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강화된 스킬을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킬을 써가지고 질풍 스택 사 스택 쌓은 다음에 강화 스킬로 바꿔갖고 터트리고 스킬을 다 썼다고 하면 강화된 평타를 계속 치면서 질풍도 쌓으면서 스킬 쿨 타임을 줄이고 돌아오게 되면 다시 또 스킬을 쓰고 이런 걸 반복해서 사용하는 직업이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듀얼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돌진기가 있기는 한데 타 직업군들에 비해서 이제 회피기라는 게 없습니다. 회피기는 없고 이동하면서 때리는 걸 활용해가지고 적 근처에 붙어갖고 이제 데미지를 넣는 방식으로 좀 생존을 해야 되는데 평타도 강하고 스킬도 강한 편이다 보니까 데미지 딜량이 이제 가장 좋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듀얼 블레이드 자체가 일단 쌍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지가 납니다. 간지. 그리고 듀블 같은 경우는 솜씨가 기본 스탯이다 보니까 경갑을 착용해 주시면 되고, 생존기가 거의 없는 딜에 몰빵된 애다 보니까 솜씨, 행운, 기교 세 가지로 보너스 카드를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는 회오리, 회전을 하면서 돌아가는 스킬이 허리케인으로 바뀌는데 이 허리케인이 이제 우리가 아는 디아블로의 바바리안 휘린드처럼 바뀌어버려요. 이 회오리가 아마 주력기 중에 하나로 사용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은 속행. 속행 같은 경우는 하울링 겔이랑 템페스트 스킬의 변화를 주면서 이제 궁극기를 제외한 액티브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어, 이거는 거의 무조건 필요하다고 봅니다. 듀블 특성상 스킬 재사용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이 속행을 통해 가지고 스킬 재사용 쿨 타임을 계속 줄여나가는 게 어, 가장 핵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듀얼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생존기도 없고 몸이 워낙 약한데 데미지가 좋고 이제 쌍검 간지를 원하시는 분들이 듀얼 블레이드를 선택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어차피 이 게임은 내가 재미만 느낀다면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듀브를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이걸 참고하셔가지고 꾸준히 키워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듀얼 블레이드의 컨셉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